네팔로 떠납니다. 곧 전투가
TP 없나 이거?
5, 4, 3, 2,
맥크리 can you TP?
진짜 없어?
많이 불리하긴 한데.
오케이.
TP 있다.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소?
볼륨업을 지금 썼어.
괜찮아, 괜찮아. 일단 막아놨어. 일단 상대 파르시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파르시 확인.
빨리지 말고. 파르시 정면 간다.
야, 자리만 이렇게 해도 되겠는데.
파르시 밀어놓고.
아, 나 쉴드 없다.
라인 빨린다, 라인 빨린다.
나이스 나이스. 나 피관리 할게. 얘네 파라 regroup 기다리는 거 같아.
그런데 잘못 쳤다.
근데 얘네 일단 못 들어온다 이거.
파라 안 보여.
나 좀 파라 댕긴 다음에 망치 갈게.
파라 포가 있을 듯.
오른쪽 석양, 오른쪽 석양. 석양은 막았는데. 나 케어 가능해?
이걸 뚫을 생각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잡자. 나이스. 좋았다. 얘네 딜러공 빼고 다 있을 것 같아.
시그마 정면, 얘들 정면한다.
확인 확인 확인. 조금만 높였다. 라인 맞돌했어. 라인 노려. 라인 잡을만해. 나이스. 얘네 어디 어디 있냐.
왼쪽에 파르시 있고.
훨씬 낫네요.
얘네 잡을만해?
이거
나이스 나이스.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 야, 아 뭐야. 야,
파르시.
이거 파라 조심해. 이거 파라 쓸 수 있어.
호구네.
자, 이렇게 거리를 벌리면 안 되는. 잠깐만. 이거 한번 돌래 이거 우리? 아이고. 난 갈 준비 돼 있어.
불사 까고 가자. 아, 잠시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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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벽 나이스 벽.
아니, 이거 불사를 앞에 깔아줘야 되는데? 오케이, 까비. 아, 뒤에 파르시가 물었구나. 다시 가자, 다시 가자. 가는 중 메이.
확인 확인. 얘네 다이너 빠짐? 나 피 관리할게. 나 쉴드 없다. 나 한 번만 뒤로 뺄게 그냥.
파르시.
나 갈 준비 됐어. 잠깐만, 얘네 오면 가.
애쉬 발라놓음.
메이 어딨지? 갈까?
잠시만, 거기는 아,
가고 싶은데 씨발 유리하게. 나이스 밀자 밀자. 아, 이거 내가 여기 있으면 안 되네.
아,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요.
살리겠다.
冻住，不许走。
할만한가? 나이스.
회복됐어요.
견디고 가는 거. 야, 이거 호그 잡자. 나이스. 바로 이대로 달리자. 이속 타봐, 이속 타봐, 이속 타봐. 야타 잡을 수 있나? 아, 이거 버리자.
봐요.
포인트, 포인트. 나이스. 아, 메이 잘한다.
포코.
포코가 poking인가?
갈만한데? 갈만한데?
보세요.
아, 이거 안 돼.
아,
아, 이러면 나 죽어.
근데 그건 나는데?
교환났다, 교환났다. 할만해.
나 가면 망치돼. 아유, 한타 끝나 같이 있지, 왜.
2, 1. 3라운드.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포코 좋은 사운드.
메이 살리면서 하자. 너희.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호그 가능? 호그 가능? 호그 제야, 호그 제야. 살만해, 살만해. 어?
大家都
뭐야. 사장님, 주방 한번 줘봐요. 갈게. 주방 가능? 앞에 붙을 수 있어?
这样可以挡住他们。冻住，不许走。对不起啊。
얘네 잼부 불어야 돼.
前面
진짜.
이에요.
힐 밴 넣을 건가? 나이스, 나이스. 아, 얘네 불사 뺐다. 호구궁? 아, 씨. 자탄 준비 이거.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나노 힐 있다, 이거. 우리 뒤에 오고 있어요. 우리 뒤 계단으로 호그 올라와. 호그 밀자, 호그 밀자. 끌려봐. 아. 앞에 한번 가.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여기 애쉬랑 야타. NPO. 볼 녹여. 여기 다 있어요, 얘네. 개피 다 있어. 여기 야타도 개피.
有本事
상대 애쉬 봐볼 수 있어요. 펄스도 안 쓴 것 같고 아직.
볼 수도 있어. 야, 그래. 우리 메이 혼자다. 나 부탁이야? 아, 나 괜찮는데. 나 금방 갈게. 나 붙였어. 시간 내면서 살아봐, 이거. 나이스, 나이스.
오른방 안에 야타브리.
확인, 확인, 확인.
墙升起来吧。
그래. 야타 우리 쪽으로 밀어놨어.
확인. 안 나왔고.
바로 야타 가능? 바로 야타 가능? 얘네 터치 못해, 터치. 아, 트레가 안 나, 트레. 트레 녹여봐. 호그 조심해. 호그 변신한다, 이거. 호그 녹여, 호그 녹여. 거점에 후방 깔아놨다. 나이스.
아,
초월을
여기 있으면 나한테 맞고 오른쪽 가면 맥크리한테 맞아.
축제를 만끽하시오.
초월 킬 수밖에 없는 상황.